안녕하세요, 씨네메이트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로 개봉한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영화 다만악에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영화의 줄거리, 은퇴를 앞둔 킬러, 그에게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고 딸이 있었다는 설정, 그리고 어느 한 섬으로 떠날 거라는 설정은 많은 영화에서 나왔었죠. 이제는 클리셰가 되어버린 설정이지만 초반에는 담담하게 풀어나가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레이가 연을 끊고 살았던 형의 복수를 위해 인남을 죽기 살기로 쫓아간다는 게 저에겐 크게 납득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 때쯤 대사로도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인남을 쫓냐는 질문에 레이는 나도 이제 모르겠어 라는 말을 하게 되죠. 이때 제게 든 생각은 레이라는 인물은 모든 걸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데 그 일이 뜻대로 되지 않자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 이토록 죽을 힘을 다해서 그를 쫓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과 함께 음... 감독도 보는 관객이 이렇게 느낄까봐 저런 대사를 배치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덧붙여 이 영화의 스토리는 새로움과 신선함이 없었기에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영화 초중반부터는 이 영화의 모든 흐름들이 읽혀진다고 해야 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가 괜찮았던 이유에는 하드보일드 액션에 초점을 맞춰서 잡다한 스토리를 넣지 않고 그 컨셉을 끝까지 밀고 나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남을 쫓는 레이의 카리스마는 말할 것도 없이 간지, 그냥 개 간지, 핵 간지 그 자체였습니다. 수류탄을 둘러매고 방콕 조직의 두목을 찾아갈 때는 와, 진짜 최고더라고요. 이정재의 눈빛은 레이의 캐릭터 그 자체였습니다. 제 생각에 레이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에 안톤 시거를 벤치마킹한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대사도 같은 대사가 나와서 감독이 이 영화를 많이 참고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배우들은 눈빛으로 연기를 하는 느낌이 매우 강했는데요. 이정재의 눈빛은 말할 것도 없이 앞에 말씀드린 대로 레이 그 자체였고요. 황정민은 영화 내내 불안함으로 인해 흔들리는 눈빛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이 영화에서 황정민은 나름대로 이전에 익숙했던 본인의 연기를 살짝 탈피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들긴 했죠. 하지만 그의 자연스러운 연기 덕분인지는 몰라도 영화를 관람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반전이라면 반전이라고 할 수 있는 박정민 배우, 그의 등장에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무엇인가 파격 변신을 하겠다 싶었지만 트랜스젠더 분장을 하고 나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관객들에게 큰 충격 아닌 충격을 주긴 했죠. 하지만 등장 이후로 영화의 tone and manner가 급격하게 달라진 느낌이었다고 할까요?
약간 오버스러운 느낌이 들었는데 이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굳이 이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배치했어야 하나 싶은 정도의 아쉬움이었죠. 그래도 이 영화 배우들의 연기가 전혀 거슬리거나 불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화가 끝난 뒤 그들의 캐릭터가 머릿속에 남을 정도이니 배우들은 이 영화에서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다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다만악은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느낌을 주는 익숙하지 않은 석양의 모습과 빛을 보여주는 촬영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주 배경인 방콕의 세피아 느낌을 살린 촬영이 보는 눈을 즐겁게 만들었죠. 특히 광각 렌즈를 많이 사용하여 액션씬을 최대한 인물에게 가깝게 촬영한 부분이 타격감을 살리고 역동적인 느낌을 줘서 보는 내내 액션씬에서만큼은 지루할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홍경표 촬영 감독님의 안정적인 촬영이 이 영화의 매력을 한껏 끌어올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영화의 영상미가 영화 관람이 끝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머릿속에 맴도는 것 같네요. 이 영화의 가장 큰 장점은 액션인데요. 스톱모션 기법을 활용한 액션이 주는 타격감은 이전 영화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새로움이었습니다. 서로 주먹을 주고받는데 실제로 때렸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 얼굴이 아픈 것 같은 착각을 줍니다. 또한 타격을 하는 순간 스톱모션으로 인해 속도가 순간적으로 빨라지는데 이 때문에 액션이 지루하지가 않았죠. 그런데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슬로우 모션은 관객들을 당황스럽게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뜬금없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총격전은 매우 화끈하게 잘 뽑혔는데 주인공 버프를 너무나도 받은 황정민은 차를 몰고 가는 순간 앞뒤에서 총을 마구마구 쏘아대는데도 총 한 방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주인공 버프 세게 받았다고 치면 그냥 넘어갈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영화의 액션 정말 볼거리가 많습니다. 액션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총평을 해보자면 스토리는 평범하고 개연성은 아쉽지만 액션 영화로서의 가치는 상당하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나온 한국 영화 중에서는 표값이 아깝지 않은 영화였다 라고 총평을 하고 싶네요. 아, 그러나 너무 큰 기대 없이 가볍게 극장으로 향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영화가 끝난 뒤 극장에서 나오면서 가장 많이 들렸던 말들이 아, 이거 너무 기대를 많이 했다 라는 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큰 기대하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이 영화 즐기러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화 다만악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콘텐츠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